아, 언싸님 good defense 아니구나.
오, 죄송합니다. 아!
용수님과의 포인트 일 점 두고 너무 치열한데?
죄송합니다. 원래 틀어져가지고 죄송합니다.
요 소세지 연속 밟았어. 아 씨.
음.
전손.
아이구야.
축하합니다.
야, 오늘 소세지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구만.
아, 어쩔 수 없었어. 내가 인쪽에 있어가지고 밟을 수밖에 없었어.
아, 박은 게 아니라 박힌 게 아닐까요?
밤새고 소세지 국밥.
소세지 국밥이라고?
네.
세상에.
그런 게 있어?
영국에 있을 거 있겠죠?
만들면 되지 않을까요?
맛없을 것 같은데?
네. 브리티시
맛만 있으면 그만 아닐까요?
그렇죠.
맛만 좋으면 그만 아닐까요? 오.
오호! 에이, 잡았다.
와, 씨.
아, 뭐야. 어우, 씨. 개세게 먹.